안녕하십니까? 골드당나구입니다. 소형선박 조종사 면허 기출문제 이천십구 년 정기 사 회 기관 파트입니다. 일 번 압축 공기로 시동되는 사행정 사이클 디젤 기관에서 어떠한 크랭크 각도에서도 시동될 수 있으려면 최소 몇 기통 이상이어야 하는가? 육 기통. 이 번 내연기관의 연료유가 갖추어야 할 조건이 아닌 것은? 점도가 높을 것. 삼 번 사행정 사이클 디젤 기관의 실린더 헤드에 설치되는 밸브가 아닌 것은? 시동 공기 분배 밸브. 사 번 디젤 기관의 메인 베어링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볼 베어링을 주로 사용한다. 오 번 압축 공기로 시동하는 소형 기관에서 실린더 헤드를 분배할 경우 준비사항이 아닌 것은? 공기 압축기를 정지한다. 육 번 소형 기관에서 연소실의 구성요소가 아닌 것은? 기관 베드. 칠 번 소형 기관에서 피스톤 링의 절구 틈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기관의 운전시간이 많을수록 절구 틈은 커진다. 팔 번 소형 기관의 운전 중 회전 운동을 하는 부품이 아닌 것은? 피스톤. 구 번 다음 그림과 같은 디젤 기관의 크랭크축에서 connecting rod가 연결되는 곳은? 이 번. 십 번 소형 선박에서 시동용 전동기가 회전하지 않는 경우의 원인이 아닌 것은? 시동 공기 압력이 너무 낮은 경우. 십일 번 소형 기관에 설치된 시동용 전동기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주로 교류 전동기가 사용된다. 십이 번 직렬형 디젤 기관에서 실린더가 여섯 개인 경우 메인 베어링의 최소 개수는 일곱 개. 십삼 번 기관의 동력 전달 장치 중 집적 역전 방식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기관의 회전 방향을 바꾸기 위해서는 기관을 정지하여 역회전시켜야 한다. 십사 번. 선박이 추진할 때 가장 효율이 좋은 경우는? 선미의 흘수가 선소의 흘수보다 클 때. 십오 번. 낮은 곳에 있는 액체를 흡입하여 압력을 가한 후 높은 곳으로 이송하는 장치는? 펌프. 십육 번. 전동기로 구동되는 원심 펌프의 기동 방법으로 가장 적절한 것은? 흡입 밸브를 열고 송출 밸브를 잠근 후 펌프를 기동시킨 다음 송출 밸브를 서서히 연다. 십칠 번. 기관실의 빌지 펌프로 가장 많이 사용되는 펌프는? 왕복 펌프. 십팔 번. 발전기의 기중 차단기를 나타내는 것은? 에이씨비. 십구 번. 납축 전지가 완전 충전 상태일 때 이십 도에서의 우리나라 표준 비중은? 일 점 이팔. 이십 번. 이 볼트 단전지 여섯 개를 연결하여 십이 볼트가 되게 하려면 어떻게 연결해야 하는가? 이 볼트 단전지 여섯 개를 직렬 연결한다. 이십일 번. 디젤 기관의 흡배기 밸브 틈새를 조정할 때 필요한 것은? 필러 게이지. 이십이 번. 디젤 기관의 흡배기 밸브의 틈새를 조정할 경우 주의사항으로 옳은 것은? 피스톤이 상사점에 있을 때 조정한다. 이십삼 번. 소형 디젤 기관의 피스톤 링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피스톤의 위쪽에 오일링, 아래쪽에 압축링이 설치된다. 이십사 번. 경유와 중유를 서로 비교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중유에 비해 경유의 비중이 더 작고 점도도 더 작다. 이십오 번. 비중이 영 점 팔인 경유 이백 리터와 비중이 영 점 팔오인 경유 백 리터를 혼합하였을 경우의 혼합 비중은 약 얼마인가? 영 점 팔이.